안녕하세요, 쎄비입니다. 오늘은 자이언트 얀 미니백을 가져왔어요. 여기 귀여운 미니백입니다. 속에 핸드폰, 에어팟 하고 자잘한 거 넣을 수 있는 크기인데요. 자, 어떻게 만든지 우선 준비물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이언트 얀 저희는 1kg를 사용하는데요. 1kg로 전 2개 정도 나왔어요. 개인 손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가위랑 조금 여분의 실이나 좀 표시할 만한 게 필요해서 빨래 집게 이런 거 쓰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보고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표시를 쓸지는. 자, 그러면 실을 뽑아주세요. 얘가 실이 알아서 쏙 뽑히는 볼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좀 미리 좀 풀어주고 가겠습니다. 자, 실을 가져와 주셨으면은 쭉 빼서 한 7, 8cm 잘라내고 시작할게요. 싹 뚝 잘랐고, 자, 7, 8cm를 잘라내셨으면은 시작해 볼게요. 이 밑에 조금 한 10cm 남겨두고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고리는 이렇게 위쪽을 잡고 살짝 돌려요. 이렇게 꼬인 형태가 나타나죠? 이 상태에서 손가락 두 개를 넣어가지고 오리깃을 만들어서 실을 빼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쫙 잡아 당겨줄 거예요. 쫙 잡아 당기면은 여기 밑부분이 처음에 남겨놨던 것보다 많이 길어져요. 그냥 냅두시면 되고요. 만약 여기가 너무 길다 싶으면은 다시 해서 좀 더 길이를 좀 더 짧게 조절해 주신 것도 실을 좀 아끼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방금 매듭을 지었어요. 자, 코일 크기는 아마 실에 따라서 어떤 이제 얘는 벨벳 실인데 패브릭 실일 수도 있으시고 지금 갖고 계신 실이 이런 벨벳일 수도 있고 또 공정 과정이나 회사에 따라서 이 두께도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요거 길이가 한 6에서 7cm 정도 되는데요. 요 길이는 이제 한 길이를 정해서 그걸 쭉 이제 이어서 똑같이 유지하면서 떠주시는 게 아무래도 이쁜 가방을 만드는 비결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여기 손가락을 넣어서 빼보시고 난 여기 밑에 V자 사슬이 하나 생겨요. 난 이 크기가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그 크기로 고정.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6, 7cm를 유지하면서 우선 떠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사슬 하나 만들었고요. 손가락 다시 오림 넣어서 빼주면은 사슬 2개, 또 넣어서 빼면은 사슬 3개, 총 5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길이 계속 유지하면서 자, 4개, 그 다음에 마지막 5개째 이런 식으로 사슬 5개, 하나, 둘, 셋, 넷, 5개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5개가 되셨으면요. 여기 마지막 여기 고리가 달려있는 이 부분은 요 마지막 사슬에 속해 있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바닥 부분이 완성이 되었고 이제 이걸 타고 이렇게 원통형으로 올라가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고리를 하나하나씩 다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5개가 있고 여기 이미 하나가 있으니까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어 주면은 이쪽 면은 끝나고 그 다음에 다음 그 반대쪽 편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럼 고리가 있고 첫 번째 사슬이 있고 그 두 번째 사슬에다가 손가락 오립을 넣어서 실을 빼줍니다. 요 고리 길이는 지금까지 유지했던 것과 비슷하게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손가락 넣어서 빼주시고, 자, 네 번째 또 손가락을 넣어서 빼주시고, 다섯 번째에도 손가락을 넣어서 빼주시고, 자, 그럼 이렇게 고리가 5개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5개 동그라미가 되었고 이제 뒤집어 줍니다. 자, 뒤집었을 때 한번 볼까요? 자, 애들이 이쪽 면에 있으니까 고리 5개 찾아볼게요. 여기 하나, 여기 마지막 건 좀 잘 숨어 있는 편이에요. 하지만 여기 마지막 고리가 나온 요 구멍 잊지 마시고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5개. 여기다가 똑같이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실을 요거 우리 꼬리실 위쪽으로 갖고 와서 여기 잊지 말라 했던 요 고리에다가 실을 빼줍니다. 자, 여기 갖고 오면서 여기가 굉장히 커져 있을 거예요. 요 부분을 최대한 작게 쭉쭉 잡아 당겨서 최대한 작게 해주되 여기 마지막 고리가 작아지면 안 되고 그 크기 유지하게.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것도 빼주고, 자, 3개 남았습니다. 다음 것도 빼주고 2개 남았죠? 여기 2개 넣고 빼주고, 자, 마지막 여기 우리 처음에 만들었던 아이, 자, 이렇게 빼줬어요.
자, 그럼 이렇게 두 개씩 총 5쌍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가 처음에 만들었던 아이로 돌아왔어요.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꼬리실, 그냥 여분의 실? 여분의 실이나 그런 표시할 만한 게 있으면 갖고 와서 여기 걸어줄게요. 첫 번째 코에다가 아까 걸 잃어버려서 새로 <laughs> 잘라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 위쪽에다 달면 안 되고 옆쪽에다 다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이쪽으로 앞으로 계속 고리가 생길 건데 위쪽에 있으면 여기가 들어가 버려서 안 보이거든요, 겉에서. 자, 얘가 이제 첫 코이자 이제 단수를 표시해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첫 코부터 여기 실 우리 계속 갖고 왔던 아이, 이제 고리가 생겼으니까 고리에다 손가락을 넣어서 실을 뽑아줍니다. 자, 그 다음 고리에다가도 실을 넣고 이런 식으로 쭉 반복이에요. 솔직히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지금 3개 했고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해가지고 이렇게 V자가 이제 밑에 형성이 되었어요. 아마 뜨개질, 특히 대바늘을 배우신 분이라면 코가 작은 것부터 1단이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이렇게 V자가 만들어진 것부터 1단이 아니냐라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요 실 걸어놓은 부분, 얘가 한 단이죠. 이 단이 총 5개가 될 때까지 뜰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 단을 뜬 상태고 이대로 쭉 그냥 지금 방금 떴던 것처럼 쭉 계속 떠주면 돼요. 자, 근데 한 단 우선 떴으니까 우리 꼬리실을 조금 정리를 해보고 갈게요. 여기 꼬리 부분 저희가 아까 솜을 빼놨는데 더 빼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경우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자르도록 할게요. 이 꼬리실 부분에 솜이 계속 너무 많으면은 밑부분이 너무 볼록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부분까지 잘라줬습니다. 자, 여기 밑에 봤을 때 여기 가로로 실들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그냥 가로실 그냥 아무 때나 갖고 와서 이런 식으로 끼워줄게요. 지그재그로 쭉 좀 잡아 당겨 주시고, 또 옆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끼워주고 겉에서만 안 보이게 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끼워주고, 만약 너무 길게 남았다 하시면은 그냥 아예 잘라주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게요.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실이 마지막으로 여기 걸려있네요. 자, 또 손가락 넣어서 쭉 떠줍니다. 아직 뭐 가방의 형태인지는 잘 모르실 거예요. 자, 조금만 더 떠보고, 자, 이렇게 떴으면은 이제 각각 코에 단이 두 단이 됐을 거예요. 여기 하나 V자, 그 다음에 V자. 만약 이 V자를 잘 모르시겠다 하신 분들은 매단 여기 첫 코에다가 실을 끼워주시면은 나중에 그 실 끼워진 개수대로 세면 될 거예요. 자, 쭉쭉 뜨면서 이제 아직 좀 이르긴 한 것 같지만 이게 shaping이 요 V자가 바깥쪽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로실이 된 부분이 안쪽으로 가도록 이런 식으로 접어 놓고 뜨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이제 뒤집는데 힘은 좀 덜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첫 코인데 이런 식으로 놓고 빼고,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 네 번째 코, 다섯 번째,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럼 이제 V자가 세 단이 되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두 번 더, 두 단 더 떠주시면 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만약 더 길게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쭉 뜨시면 되고, 저는 500g 500g이라서 아마 5단 하면은 별로 남는 건 예, 500g이시라면 5단 뜨고 크게 남는 건 없으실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실의 종류에 따라서 또 많이 남으실 수 있으니까요. 아니면 더 적게 남으실 수도 있고. 근데 우선 떠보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개인이. 자, 이렇게 해서 4단, 네 번째 V자가 나오는 4단 마지막. 자, 그 다음에 한 단 더. 자, 이제 마지막 코까지 왔습니다. 자, 볼게요. 여기 실 걸려있는 데부터 하나 V자가 살짝 꺾여졌을 거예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실이 얼마큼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더 뜨고 싶으신, 더 긴 가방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떠주시면 되고, 나는 뿌띠하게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1m, 실을 한 1m, 1.2m, 개인 실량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남겨두고 잘라줄게요. 자, 그럼 저 여기 자른 끝이 있습니다. 이 자른 끝을 여기 마지막 코고요. 얘가 첫 코거든요. 첫 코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 첫 코 자꾸 풀어지네요. 자, 이 첫 코를 제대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왼쪽은 왼쪽과 오른쪽은 오른쪽과 있는 형태예요. 맞다. 그러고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만약 뜨다가 빠지셨다, 여기가 뒤가 이렇게 헐렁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을 넣고 이 실을 다시 갖고 와주시면 돼 있고요. 만약 떴는데 한 코가 이런 식으로 뒤집혀 있어. 그러신 분들은 풀으시고 그대로 요 모양대로 실을 뽑아주시면은 바로 고쳐져요. 여기 틀렸다고 너무 막 다 풀어야 된 거 아니야? 너무 패닉이 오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코가 되어 있는 상태라면, 제대로 되어 있는 상태라면 이 꼬리실을 가지고 와서 뒤에서 앞으로 빼줍니다. 자, 이걸 모든 코에 해볼게요. 얘도 조금 빠져 있네요. 자, 이렇게 코가 양옆으로 잘 이어져 있는 형태라면 뒤에서 앞으로 이걸 모든 코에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여기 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마지막 코까지 꿰었습니다. 이걸 쭉 갖고 와줄게요. 이런 식으로 살짝 오므려졌는데 지금 여기 마지막으로 꿰어진 코죠? 여기 다시 첫 코로 돌아와서요. 여기 걸려있는 지금 방금 얘가 꿰어진 가로로 지나간 선이 있죠? 여기 꿰어진 애를 잡아 당겨줄게요. 쭉. 그 다음 또 꿰어진 애를 더 쭉. 그럼 얘가 줄어들 거예요. 이 크기를 너무 째도 안 되지만 지금 이 상태로 봤을 땐 여기 부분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이걸 좀 줄여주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아, 이 정도면은 깔끔하다 싶은 길이만큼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 되거든요. 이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왜냐면 우리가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떴으니까요. 그 방향 그대로 이렇게 잡아 당겨서 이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전 지금 길이가 여기 밑에랑 위에랑 여기 비슷하도록 지금 맞추고 있는 형태예요. 자, 쭉쭉 잡아 당겨 줄게요. 자, 그럼 마지막 코까지 왔어요. 그럼 여기 실이 달랑거리죠? 이 실은 우리가 이렇게 꿰어준 이 실과 이어져 있는 실이에요. 그래서 이 중간에 이어진 실들을 쭉쭉 잡아 당겨 주시면은 여기 다시 오므라듭니다. 근데 여기 지금 당겨주실 때 이 입구의 크기를 맞춰주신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입구의 크기만큼만 이렇게 줄여주시면 돼요. 너무 당기면은 핸드폰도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크기가 얼마인지 보시면서 잡아 당겨주시고, 내가 원하는 크기가 나왔다 하시면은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직 첫 코가 달려있는 요 첫 코, 여기 꼬리실이 이제 그 전까지 끼어져 있죠? 이 상태에서 요거 밑에 여기 구멍으로 이 실을 뒤쪽에서 앞쪽으로 빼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크기 지금까지 했던 거랑 비슷하게 저 같은 경우는 6, 7cm였죠? 자, 그래서 손을 넣고 지금 또 빼줍니다. 그럼 여기 사슬이 하나가 만들어진 걸로 카운트 해줄 거예요. 자, 이 상태로 4개 더 해서 총 5개의 사슬을 만들어 줄게요. 2, 3, 4, 5. 저는 총 5개면은 딱 길이가 맞았는데 개인의 취향에 따라 더 길게 해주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실을 쭉 빼줄게요. 전 실이 딱 이만큼 남은 것 같아요. 한 60cm? 네, 아니 60cm래. 40cm 정도? 이 정도면 딱 맞는데 우리 여기 끝에 한 10cm 정도 미리 잘라줄게요. 아야. 이제 이렇게 자르셨으면은 갖고 와서 지금 여기 이어져 있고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어요. 여기서 3개 여기 걸려있는 것들, 여기 한쪽에 4개, 한쪽에 3개 있는 상태면 여기 2개가 남거든요. 이렇게 접어봤을 때 반대쪽에 있는 2개 부분에 여기 실, 여기 꼬리 갖고 와가지고요. 끼워줄게요. 자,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요 사슬이 뒤집어져서 건너와요. 이 상태에서 요 실이 나온 자리 있잖아요. 이 구멍에 다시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었어요. 자, 이 상태로 살짝 잡아 당겨주고 이 속에다가 이제 숨겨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숨겨주고 고정을 해주는 작업. 이 밑에 사슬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밑에 가로선 있는 부분에 실을 넣어주세요. 하고 한 번 더 같은 구멍에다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만약 여기 매듭이 내가 고른 자리가 너무 여기 튀어나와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밑에서 한 번 더 넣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 꼬리실 남은 거를 아까 우리가 처음에 가로실들, 여기 바닥 꼬리실 할 때 가로실들 사이로 숨겨줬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다 손을 넣어가지고 여기 깊어서 안 보이네요. 여기 넣어가지고 사이사이로 이렇게 실을 잘 숨겨주시면 돼요. 만약 꼬리실이 너무 길다 하시면은 빼서 조금 잘라주시고 다시 숨기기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시면은 이렇게 가방이 완성이 됩니다. 자, 속에 주먹이 손 넣어가지고 주먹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모양 잡아주시고, 꼬리실 이제 필요 없겠네요. 모양을 잘 잡아주시고, 하면은 여기 미니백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쁘게 완성하셨나요? 500g에 하나, 1kg에 2개 정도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쎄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